안녕하세요, 소풍온입니다. 작년 십이월에 김장을 했었습니다. 김장을 하고 남은 배추를 신문지로 이렇게 싸서 그리고 저온창고에 보관을 이렇게 여기다가 담아서 저온창고에 보관을 했었어요. 그래서 겨우내 하나하나 꺼내서 배추 쌈도 먹고 겉절이도 먹고 그렇게 했었는데, 이제 저온창고를 또 정리하다 보니까 시간, 이 배추의 보관기간도 길어지고 해서 상태가 좀씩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얘를 정리를 하려고 하는데, 그동안에 보관해 놓은 배추가 얼마나 상태가 괜찮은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배추를 이렇게 막 보는데 어머 배추 아까워, 더 잘 보관할 수 있겠는데 하시는 방법들이 있으면 알려주시면 좋겠고, 어, 일단은 저희가 이렇게 신문지를 싼 배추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몇 개를 잘랐는데 이 보면 상태가
상태 엄청 좋아.
어, 겉에는 조금 이렇게 그 무르고 상했었는데도 이 안에는 충분히 먹을 만큼 아주 좋아요.
음. 그러니까 여기를 봐도.
어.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쌈장 찍어서 밥 싸 먹거나 이렇게 하면은 참 맛있죠. 이렇게 좀 이렇게 배추끼리 단 면은 이렇게 좀 물렀고, 이게 위에 안 단 면은 좀 아직 괜찮아요.
음. 음, 그러네.
그래서 이, 이렇게 걷, 걷어내면 어, 배추가 상한 것 같고 막 그런데, 얘를 한번 잘라볼게요.
좀 많이 잘라야 되네.
약간 잘라야 돼?
음.
이렇게.
괜찮아.
어. 이제 여기서부터 이렇게 먹을 수가 있어요.
음.
여기까지 걷어내서. 이렇게.
한번 쪼개봐. 속에도 괜찮은지 한번 보게. 오, 괜찮다.
어, 괜찮지.
이야, 응.
노랗고.
상태 진짜 좋다.
어.
응.
큰 배추는 김장을 담고 좀 이렇게 알이 속이 안 차거나 작은 것들만 이렇게 모아서 이제 해놓은 건데, 나름 배추가 충분히 먹을 만큼 좋아요, 상태가.
그러니까.
이제 뭐 지금쯤이면 이렇게 뭐 배추전도 막 해먹고 그렇게 되는 거 아닐까?
그리고 이제 김장김치 조금 물릴 때 됐으니까 이런 겉절이 해 먹으면 좋지.
음, 그렇지. 그리고 이제 요, 요런 애들은 삶아서 배추 그 시래기 같은 거 이 삶아갖고 이 뭐 냉동에다가 넣어놓고 뭐 이렇게 그 찜, 찜 할 때 이렇게 지져먹고 할 때 넣어 먹어도 괜찮아요.
음, 음. 지져 먹을 때 좋아. 음, 음.
잘 보관해 놓고 있도록.
그리고 배추 육, 이파리로 육수를 해서 먹으면은 시원하더라고.
아, 그래?
음. 얘는 좀 상태가 더 안 좋네.
어.
많이 안 좋네. 더 많이 잘라버려야겠다. 거든.
경우에 따라서는 뭐 이런 애들도 있어.
음.
이 신문지 말고 봉지에다 싸면 더 좋을라나?
올해는 봉지에다도 좀 몇 개 싸보자.
어.
어, 이거는 좀 상태가 좀 안 좋다.
그래도 뭐 걷어내니까. 알배추로 먹으면, 알배추로도 많이 나오니까.
야, 많이, 많이 걷어냈다.
여기도 좀.
나는 빼다.
응, 응. 괜찮다, 이제.
응, 여기까지.
이거 좀 주변의 어르신들한테 좀 나눠드려야겠다.
한 통 한 통 나눠.
음. 많이, 많이 잘라, 많이.
어, 이거는, 어, 이거 괜찮은데?
상태 겉에만 몇 개 걷어내면 다 괜찮더라.
오. 아, 이런 거 지금 누 좋아하면, 주면 좋아하지.
그치. 지금 없을 텐데.
응. 어, 이것도 괜찮다. 좋다.
음.
김장을 담겠는데?
<laughs> 그, 그러게. <laughs> 그래도 많이 먹었다.
아니, 먹었지.
어, 보관해놓은 거 엄청 많았었는데. 됐다.
좋아.
우와. 우와. 이만큼이나 됐다. <laughs> 엄청 많다.
신문지를 싸서 이렇게 싸놨는데, 이렇게 배추와 배추가 다는 면, 그런 데는 이렇게 좀 이렇게 많이 물르고 상하고, 배추가 다지 않으면은 이렇게 그냥 신문이 마를 정도로 해서 상태가 괜찮아요.
응, 응,
여기 신문 물른데, 신문 안 마, 신문이 안 젖은데 이렇게.
응,
그래서 이렇게 걷어냈더니 요 안에 속고갱이, 요런 속고갱이는 먹을 만큼 상당히 괜찮습니다. 음. 저온 창고의 온도를 삼 도로 해놨었어요. 근데 삼 도로 해놔서 좀 요런 상태가 있으니까 내년에는 한 일 도 정도 얼지 않게 영 도, 영 도 이하로 내려가면 어려우니까 한 일 도 정도로 해놓으면은 얘도 괜찮을 것 같아.
응.
그래서 요 꼬갱이로 겉절이도 해먹고 쌈도 해먹고 오늘 그냥 점심이 그냥 상이 봄이 더 오겠는데? 그래서 이렇게 겨우내 배추를 이렇게 보관을 했습니다. 또 다른 방법이 있으면은 이렇게 이제 댓글로도 알려주시면은 저희가 올해, 올해 겨울에 다시 한번 그렇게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소풍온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눈부셔.